지난 사 일 밤사이 수많은 강릉 시민들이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강한 폭발음과 불길이 번졌지만 무슨 영문인지도 모른 채 혼란스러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게 알고 봤더니 군에서 쏘아올린 미사일이 떨어진 거였습니다. 군 당국이 오 일 북한 중거리 탄도미사일 도발에 대한 대응 조치로 발사했던 현무 이 탄도미사일이 비정상적으로 비행하면서 낙탄 사고가 발생한 것에 대해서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한미 군 당국은 동해상으로 현무 이 한 발과 에이태큼스급 세 발을 사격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낙탄 사고는 지난 사 일 밤 열한 시부터 오 일 새벽 한 시 삼십 분 사이 강릉의 한 부대 쪽에서 발생하면서 불과 연기, 폭발음이 들려 밤사이 시민들이 공포에 떨었습니다.
저희 비행기나 뭐 헬리콥터 같은 거 그런 게 가다가 그때 잘못해서 악천 후에 이래 저 떨어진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꽝 소리 나니까 아주 그냥 얼마나 놀랐는지 아주 전 식구가 일어나가지고 막 어디로 대피하자 뭐 그 정도로 놀라서 하여튼 밤새도록 걱정되고 그래서 잠도 못 잤습니다.
군은 민간아 인명피해는 없다고 밝혔지만 낙탄 사고 원인 파악에 나섰는데요. 지역에서는 군 당국에서 훈련 상황을 사전에 알리지 않은 것에 대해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터 많은 시민들이 궁금해하고 놀라고 공포에 좀 떨고 그랬습니다. 근데 뭐 알아볼 길은 없고 많은 분들이 놀란 채 밤을 이렇게 새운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게 어떤 이유로 엠바고로 훈련이 진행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시민들이 적어도 이렇게 놀라서 공포에 떨지 않도록 사전에 기본적인 어떤 공지 조치는 있었어야 되지 않나.
이번 사고와 관련해 정치권에서도 철저한 진상규명과 함께 군 당국에 대한 재발 방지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앞서 군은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에도 삼천칠백 킬로미터를 날아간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응해 현무 이 사격에 나섰지만 당시 발사한 두 발 중에 한 발이 발사 후 바다로 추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